본부에서 디스크를 분석하기 시작했다더군. 곧 해독할 수 있을 거야. 그 디스크에 뭐가 들었는지는 몰라도 고생한 보람이 있길 바라야겠지.
아크투러스 맹스크의 신호를 수신하는 중입니다.
사령관과 레이너 대장 모두 수고했네. 우리의 노력으로 변방세계에 대한 연합의 장악력이 약해진 것은 확실하지만 아직 우리가 여기서 해야 할 일은 끝나지 않았네. 내 부사령관인 캐리건 중위가 자세히 설명해 줄 걸세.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저희 정보원에 따르면 안티가 프라임은 연합에 맞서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연합도 그걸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듀크 장군 휘하 알파 분대의 대규모 파견대를 배치해 두었고요.
사령관, 이 거주지를 해방하고 안티가 주민들에게 우리의 선의를 보여주는 것이 자네 임무일세. 캐리건 중위가 듀크의 부관들을 처리해 줄 걸세. 연합의 나머지 세력은 자네가 처리해야 하네.
레이너 대장, 지금 막 지역 정찰을 마쳤는데 이 짐승!
아니, 뭐요? 아직 당신한테 입도 뻥끗 안 했는데?
그렇지만 생각했잖아요.
아, 그래. 텔레파시 능력자였지. 어서 일이나 처리하자고.
그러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이것들은 정말 질색인데 은폐 상태일 때도 절 탐지할 수 있거든요. 이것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이쪽 일은 제가 처리했습니다. 사령관님, 안티가 군인들도 우릴 지원할 준비가 된 모양이네요.
맞습니다. 이 연합 깡패들을 참아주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전투 준비 완료.